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 때 떡 가져가기를 잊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하시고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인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떡에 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 즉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장로의 종과 전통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은 먼 자들이었습니다. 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한 것입니다. 예수들은 그들의 위선적인 행위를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말로만 하나님을 경외한 것입니다. 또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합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경계하신 것은 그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이 됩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영광의 주를 죽인 자들이 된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심으로 율법으로 많은 자들을 정죄하고 묶는 그들의 행위를 따라 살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율법 행위로는 온전해질 육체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교훈에 대해 그것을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께로부터 온 말씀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람의 교훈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